안녕하세요. 송화네TV입니다. 종로 농약사에 가서 코니도를 사왔습니다.
코니도 입제를 뿌려줬습니다. 코니도가 이렇게 작은 좁쌀처럼 알갱이로 생겨서 이거 뭐 숟가락으로 주려니까 자꾸 쏟아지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시럽통에 식물용 농약 코니도 입제 이렇게 담아서 주고 있어요. 여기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나와서 나사 같은 거 넣어갖고 여기 핀셋으로 넣어서 이렇게 살살 돌리거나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넓어지잖아요. 이럴 때 이렇게 하시면 나와요. 알맹이가 많이 확 쏟아지지 않아서 주기가 편해요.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흘리지 않고 여기 화분 위에 올려주기가 좋습니다. 전에 한번 코니도 액체로 한 번씩 주고, 어제 제가 여기 꽃봉오리에 뭐가 날벌레 같은 게 붙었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밤중에 코니도 액체를 이렇게 한 번씩 전체 미세 분무기로 여기 한 번씩 다 이렇게 쳐줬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찝어놨어요. 벌레가 여기 보이시나? 너무 속상해. 꽃봉오리 때 이러면 정말로 조심해도 이렇게 생깁니다. 이런 일이. 여기 보시면 어디 갔니? 아이, 화면이 잘 안 나와. 어떡하지? 여기에 살짝 이렇게 꽃봉오리 찝어놨어요. 여기 꿀이 있으니까 아마 이렇게 기어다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찝혔어요. 이게 개가 찝었는지 제가 꺼내고 넣다가 상처가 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쨌든 개가 찝은 것 같아요. 어제 여기 꽃봉오리에 여기 붙어 있더라고요. 오밤중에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제가 미세 분무기로 전체 여기 쳐줬거든요. 어쨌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어쨌든 여기 상처가 이렇게 있어요. 꽃 피면 또 얘가 또 상처 흔적이 보일 텐데 속상합니다. 어떡해. 첫 꽃인데 꽃봉오리가 조금 작아요. 얘가 라비아타 IG90이거든요.
지금 꽃봉오리가 크기가 꽃이 아마 첫 꽃이라 그런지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요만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여기 코니도 입제 이렇게 담아주시면 조금 더 양을 많이 나오게 하려면 그 구멍을 조금 넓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요 정도가 좋아요. 갑자기 쏟아지니까 골고루 뿌리기도 그렇고 한 번에 한 군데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주고 있습니다. 어제 밤에 저번에 제가 그 코니도를 이렇게 얘를 한번 전체적으로 살포를 해줬거든요. 근데 어젯밤에 꽃봉오리에 여기 달라붙어 있는 거 보고, 밑에는 이렇게 제가 코니도 입제를 넣어줬기 때문에 혹시 또 몰라서 위에 한번 이렇게 미세 분무기로 잎장에만 전체 한번 살포를 해주고, 여기 얘는 따로 여기 화분만 제가 그 코니도 탄 그거를 조금 이렇게 부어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진짜 전체적으로 한번 액체를 한번 얘를 한번 더 살포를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어요. 얘가 며칠 있으면 꽃이 필 텐데 이렇게 꿀이 여기 달콤하잖아요. 그러니까 얘들 요거 먹으려고 붙었나 봐요. 그래서 어디서 생겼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런 벌레 날아다니거나 이런 걸 못 봤거든요. 여지껏. 톡톡이만 계속 조금씩 보였었는데 어제 보고 너무너무 놀래서 이거 난초에 그런 거 생기면 안 되는데 싶어서 전체적으로 다시 얘를 한번 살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얘 한 2달 전인가 한번 준 것 같은데 그 후로 이거 타서 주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올려줘서 괜찮겠거니 했더니 어제 여기 꽃봉오리에 붙어 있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여기 상처 났어요. 여기는. 감사합니다. 그냥 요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주시 하니까 한번 응용해 보세요. 이 시럽통이 의외로 다용도로 이게 쓸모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송화네 TV였어요. 지금 그리고 아침 7시 30분인데요. 지금 21도. 아까 조금 전에 나와서 문 열었더니 19도였더라고요. 지금 방문을 열어놨더니 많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온도를 맞춰주고 있습니다.